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냉장고에 있는 김밥을 꺼내왔습니다. 혹시 좀 남을 때가 있죠. 김밥이 밥 한 그릇 값이잖아. 맛소금을 조금 넣어줘서 간을 좀 해줄게요. 약간 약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은은한 불에 얘를 익혀주셔야 됩니다. 그냥 두면 속까지 잘 이렇게 부드러워지지 않아요. 여기다 이렇게 뚜껑을 좀 덮어서 은은하게 익게 두세요. 이렇게 눌러봐서 부드러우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버릴까 말까 고민하는 김밥요. 이렇게 해서 <laughs> 하니까 아주 좋죠. 우리가 김밥을 사면 이제 다 먹으면 괜찮은데 혹시 좀 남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한 줄 정도, 뭐 반 줄 정도. 이거 버리기 아까워요. 왜냐? 요즘 김밥이 밥 한 그릇 값이잖아. 그죠? 4,500원, 5,000원, 뭐 삼겹살 김밥 같은 경우는 한 6,000원씩도 하고 막 그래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버립니까? 아까워서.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뭐 배부른다 어거지 먹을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김밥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냉장고 안에 뒹구는 김밥요. 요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썰어져서 와요. 그죠? 우리가 사면 요렇게 썰어져 있기 때문에 요걸 똑똑 잘라 가지고 요거를 하시면 돼요. 먼저 계란을 깨주겠습니다. 계란 이상하죠? 계란 두 개를 터뜨리면 왜 한쪽만 깨지죠? 어우, 잘못했네. 얘기하느라고. 한쪽은 멀쩡해요. 그죠? 두 개를 터뜨리면 두 개 중에 두 개가 다 깨져야 되는데 이상하게 늘 한 개만 깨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좀 간이 싱겁잖아요. 그죠? 김밥은 간이 되지만 얘는 싱거워서 저는 이렇게 맛소금을 조금 넣어줘서 간을 좀 해줄게요. 뭐든지 밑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밑간. 얘는 굳이 뭐 걸러내고 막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더 깨끗이 하려면 얘를 채 걸러가지고 이게 끈끈한지 뭐 이런 끈을 좀 빼면 좋은데, 뭐 이렇게 집에서 먹는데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김이 요건 제대로 안 잘라졌는데 좀 제대로 잘라서 계란물을 이렇게 좀 적셔 주셔야지만 속까지 계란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계란이 좀 물이 좀 들어가게 하셔야지 계란이 나중에 이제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밥이 부드러워지는데 넣자마자 바로 빼버리면 속에 계란이 안 들어가가지고 좀 뻣뻣해요. 아우, 제가 냉장고 속에 좀 3일째 넣어놨거든요.
김 옆구리 터졌어도 이렇게 김으로 계란으로 싸기 때문에 괜찮아요. 냉동실에 꽁꽁 얼은 것도 괜찮아요. 식용유를 부어서 기름을 넉넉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속까지 기름이 배어들기 때문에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자, 요거 하실 때는 불이 너무 세면 안 돼요. 계란으로 하는 거는 기름이 이렇게 너무 세면 안 돼요. 그래서 불을 약간 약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은은한 불에 얘를 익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속까지 밥이 이제 부드러워지는데 불이 세버리면 이 계란이 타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은은하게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그냥 두면 속까지 잘 이렇게 부드러워지지 않아요. 여기다 이렇게 뚜껑을 좀 덮어서 은은하게 익게 두세요. 은은하게 불을 좀 약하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한번 더 뒤집으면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봐서 부드러우면 됩니다. 부드러우면. 불을 약하게 했기 때문에 기름은 좀 먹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게 계란이 안 타지, 밥이 안 타잖아요. 그죠? 이렇게 두꺼운 거는, 이렇게 두꺼운 거 있잖아요. 끄트머리는 두꺼워서 요 기름이 좀 더 있는 데다가 이렇게 좀 해주시고, 완전히 튀겨버리면 불이 세가지고 타요. 자, 이렇게 된 거 이제 이렇게 기름 빠지라고 해주세요. 김밥 버리지 않고 끝까지 다 이렇게 해서 버릴까 말까 고민하는 김밥요. 이렇게 해서 <laughs> 하니까 아주 좋죠. 이렇게 한 끼가 됐어요. 여러분 뭐 김치라든가 단무지를 넣고 먹으면 되고, 여기 아까 부치고 남은 계란 좀 제가 스크램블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버리지 말고 끝까지 김밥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